아, 여기서도 살 수 있네. 오, 고조 부활? 구매. 구매. <laughs> 아, 얘들아 각성 스킨 꾸며보자. 각성 스킨. <laughs> 야무진데 얘들아? 키가 너무 작다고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각성 의상 샀거든? 각성 의상 그거 어떻게 끼는 거야? 일단 가강전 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가강전 좀. 아, 로블록스에서 스킨을 저장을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꾸며서 저장을 좀 해보자, 얘들아. 나가기. 자, 일단은 내 아바타를 조금 빼고 고조 사토루 형님으로 좀 바꿔야겠다. 잠깐만, 자세히 보니 유타였네. <laughs> 각성한 고조잖아, 여러분들. 부활 고조. 뭔 말인지 알지, 얘들아? 오, 이거 퀄리티 괜찮은데? 요거 저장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저장? 아, 꾸미기로 가? 꾸미기로 가서 키 더 크게 해달라고요? 아, 그 게임 들어가면 커져요, 여러분들. 캐릭터로 가서, 여기서 하는 거구나. 잠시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 몸통 색깔을 좀 바꿔야겠는데? 요걸로 저장을 해서 캐릭터 가가지고 여기다가 새 코스튬 저장, 고조 저장하고 다시 원래 스킨으로 오는 거지. 얼굴 빼고, 오, 이거지. 이게 나지. 벌써 간지나잖아, 얘들아. 여러분들, 제 아이템 창 헤어 어때요? 기가 막히죠? 야, 이게 바로 오타쿠의 아이템 창. <laughs> 너무 오타쿠인데. <laughs> 좋았어, 좋았어. 자, 이렇게 꾸민 다음에 가강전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얘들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나 샀거든? 설정에서 밑에 내리면 각성 의상이라고 따로 있어. 어디지? 노안 차이. <laughs> 아, 요거구나, 요거. 아바타를 이용하려고 해요. 예. 와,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게 바로 그냥 망토는 그냥 이거 하면 되겠지? 아니, 망토 뺄까? 아니, 망토 빼자. 킬 아우라도 빼자. 그 다음에 각성을 하는 거야. 쏘까본나! 어? 아, 이걸 눌러야 된다고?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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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잠에서 깨어나게 한 다음에 막 이제 막고 있는 거야. 막 사람한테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그러고 죽어. 안 되겠다. 잠자고 있던 힘을 깨워야겠다. 나 화났다. 이야! 너무 멋있는걸? 주력의 핵심을 깨달아버렸는걸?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야, 그냥 고수잖아, 얘들아. 야, 너무 잘하는데? 오케이. 저 연습한 거 보여줄게, 얘들아. 봤지? 이거 이제 나 쓴다니까, 얘들아. 이렇게 날리면서 대시평. 그렇지!
봤지 얘들아? 연습한 거 맞냐고요? 5분 했어, 5분. 오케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 랭게임 가가지고 시청자분들 다 혼내준다 진짜. 일단은 첫 판은 가볍게. 에스크님 저 괴롭히려고 들어온 거예요? 아 정말 진짜. 저 근데 고조 사토루라서 불가능할 텐데. 일단은 여러분 첫 판은 가볍게 이렇게 랭게임으로 하고 두 번째 판부터 시청자분들이랑 야무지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S랭크요? 근데 내가 이길지 몰라. 집중. 동희야 너 할 수 있어. 바로 무빙. 깜짝 놀랬죠? 바로 무빙. <laughs> 와, 나랑 비슷한데 실력이? 라고 하면 이분 자존심 상하겠지? 자존심 세워주기. 오케이 오케이. 바로 무빙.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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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나 갑자기 뭐지? 야, 따사이 자식이 너 좋았어 동이야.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나 근데 각성 샀는데 각성도 못 해보고 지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렇지. 날라가고 살짝 맞아주고. 그렇지. 살짝 맞아주고 날라간 다음에 반격기 한번 쓰는 척 방어 싹 해서 맞아주고. 그렇지. 조금 실력이 늘었어 동이야. 방금 3번 쓰고 평타 때리는 거 봤지 얘들아? 뒤로 무빙, 옆으로 싹 했다가 이렇게 싹싹 상대 당황하게 만들어서 일부러 맞으면서 회오리 권법 다 하면서 시청자분들이 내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모르게 만들어주고 누가 때리는지 모르겠죠 여러분들? 이거 제가 때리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렇지 좋았고. 그렇지 살짝 날라가지고. 그렇지 한번 살짝 맞아주고 막아주고 내리고. 그렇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좋았다. 쏘까보나 쏘까보나 간다. 고조 똥토루. 야 근데 확실히 좀 늘지 않았어 얘들아? 간다! 쏘까보나 쏘까보나 따! 고조 똥토루 등장. 잘 가라. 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땅! 땅! 컷. 감사합니다. 와, 따마 이게 낭만이지 얘들아. 형 그냥 둘 다 못해서 그런 거 아니? 시청자 무시? 그냥 둘 다 못함. 못할 수 있죠? 예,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역시 실력파 유튜버 곱하기 성장 유튜버. 아, 또 띄워주시네. 오케이, 멋진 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부러 맞아주는 중. 왜냐면 상대가 게임을 더 즐겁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맞아서 상대가 고수처럼 느껴지게 일부러 맞아주는 중. 자 간다. 몇 초 뒤 예상. 살짝 맞아주면서. 어떻게 알았지? 저분 어떻게 알았지?
왔다. 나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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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범브 사토루! 너 죽었다. 따다잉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땅 땅 따다이. 이것이 바로 놀랍게도 가로전에서 노각이 더 유리함. 아, 그래요? 그건 몰랐네. Hi. 에스크님 저 좀 늘지 않았어요? 솔직하게? 나 전보다 는 것 같아. 아, 저번보다 좀 잘하는 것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줬어. 아, 간다! 고조 사토루 형님! Let's go! 이따 이 자식이 말이야. 너 끝났어. 너 무빙 느려. 아, 변신 풀렸다. 아, 파워 다 떨어짐. 반격기 이 자식. 야, 근데 이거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진짜 얘들아? 왠지 방어만 잘해도 이길 것 같은데. 아, <laughs> 에헤헤. 여러분들 가로는 제가 조금 더 연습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조 원펀맨 갑니다. 원펀 사토로 갈게요. 원펀 사토로. 대머리 밀어달라고요? 그건 좀. 펀치 간다! 원펀! 고조 사토루! 형 뭐해? <laughs> 아니 저 친구가 아무것도 안 하길래 나의 테이블 플레이에 맞고 죽는 줄 알았지. 1, 2, 3, 4 중에 어떤 게 좋냐고요? 내가 때리는 게 좋은데요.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아! 아! 동영은 실력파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잘생긴 유튜버잖아. 그러니까 질 수밖에 없음. 수고. 그게 맞다. 아주 저를 정확히 간파하셨군요. 그렇지. 자식이 너 진짜 끝났다. 궁극기전 하자고요? 감당 가능해요 님? 저 심리전 장난 아닌데. 오케이 가자. 야, 스쿠나냐? <laughs> 스쿠나 이 자식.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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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작 반영! 일부러 죽은 거임. <laughs> 아니 이거 왜 먼저 쓰냐? 아, 2번! 동이야 2번을 먼저 써야지. 그렇지. 일부러 반격기 살짝 맞아주고. 그렇지, 맞아주고. 뭐냐, 공중에서 맞는 건 뭐냐? 살짝 맞아주고. 야, 너 죽었다 이 자식아. 왔다 고조 사토루 형님. 이따 야, 이건 아니 얘들아, 이거 데스 카운터 안 돼? 저거는? 내를 찍었잖아요. 맞았잖아요. 안 돼요? 맞았는데? 맞았으면 카운터를 해야 돼. 오. 근데 비슷했어. 막상 막하여서 솔직히 여러분들 인정? 아, 나 오늘 고조 사토루인데. 자, 3, 2, 1 지금. 아니야, 왜 내려 찍어 동이야. 지금 내려 찍는 타이밍이 아니잖아. 간다! 반체이! 좋았어. 좋았어, 가자 동이야. 이번 판 이길 수 있다. 아! 아! 따이! 따이! 따! 스킬로 죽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얘들아. 아직까지. 아이! 반체이! 각성! 간다! 고조 사토루 보여주는 거예요! 오케이! 각성 끝! 무섭지? 날 땡겼다가 죽을까봐!
I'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ting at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